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수치해석 육십삼 번 강의 상미분 방정식의 기초 개념입니다. 미분 방식을 푸는 수치 해석에서 꼭 필요한 용어들을 화면에 정리했습니다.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초기값 문제를 수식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독립변수를 x, 종속변수를 y라고 할 때 y의 도함수들과 어떤 함수 관계를 이룬다는 것이죠. 그리고 독립변수 엑스 제로에서 초기값들이 주어집니다. 위에서 미분 방정식에 포함된 최고차 도함수 y의 n개 미분을 계수라고 하고요. 이 계수의 크기에 따라서 미분 방정식은 n개 미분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n개의 초기 조건이 필요하겠죠. 미분 방정식은 여러가지 형태로 분류하는데요. 앞에서 정의된 함수 f가 종속변수 y와 y prime, 와이 투 prime에 대해서 선형함수이면 선형이라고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비선형이라고 합니다. 특히 선형 미분 방식은 이 번식으로 주어지고요. 이 식에서 우변에 지엑스가 영인 경우를 제차라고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비제차, non-homogeneous라고 부릅니다. 위에서 계수함수 에이아이는 독립변수 x에 관한 함수일 수도 있고 상수일 수도 있지만 종속변수는 포함하지 않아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선형과 비선형의 구분에서 독립변수 x는 참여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와이 투 prime 더하기 sin y인 경우에는요, sin y가 비선형입니다. 두 번째로 y prime 더하기 y제곱인 경우에는 y제곱이 비선형이죠. 하지만 모양이 복잡해도 아래의 미분 방식은 선형입니다. x에 관해서 비선형이고요. x에 관해서 비선형이고 sin x도 x에 관해서 비선형입니다. 하지만 y에 대해서는 모두 선형이죠. 그래서 미분 방식은 선형 미분 방정식입니다. 몇 가지 용어를 정리합니다. 엑스 제로부터 시작해서 증가하는 방향으로 x를 정의했습니다. 하지만 상당히 중요한 것인데요. 독립좌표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적분해도 무관하다는 것이죠. 그러면 초기치 상미분 방식은 삼 번식으로 주어집니다. 이것을 표준형이라고 하는데요. y'은 에프엑스와이로 주어집니다. 그리고 엑스 제로에서 초기값이 주어지죠.
이러한 미분 방정식에서 수학적인 엄밀해가 존재하는지 또는 존재한다면 유일하게 존재하는지, 이러한 문제는 수학적인 문제로 여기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수학적인 엄밀해가 존재한다면 그것은 y, 이엑스로 표현하겠습니다. 미분 방정식의 수치해를 구한다는 것은요, 옆에 보인 그림처럼 불연속적인 절점 또는 격자점 엑스 제로부터 첨자들이 주어져 있고요. 이 점들에서 미분 방정식을 근사적으로 만족시키는 와이 제로, 와이 원, 와이 투, y의 첨자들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학적인 엄밀해와 수치해의 차이를 오차라고 정의합니다. 그림에서 보면 이 차이를 말하죠. 격자와 격자 사이의 거리를 h로 나타내는데요. 이것은 등간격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미분 방식을 수치의 와이 제로부터 와이 원, 와이 투 등등에 대해서 방정식으로 변환한 것을 이산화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와이 제로는 초기 조건으로 주어지죠. 그래서 수치 해석의 목표는 와이엔을 구하는 것입니다. n은 일부터 시작하죠. 이때 주어진 절점과 이웃하는 절점 사이의 간격은 수치해의 정확도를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수치해의 안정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격자 간격 h가 영으로 접근할 때 이산화 방정식과 미분 방식의 오차가 무한히 작아지면 이산화 방정식은 미분 방식에 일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격자 간격 h 변화에 따른 이산화 오차의 변화가 h의 n제곱에 비례하면 이산화 방식의 정도는 order of h의 n 거듭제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격자 간격이 영으로 접근할 때 수치의 오차가 영으로 접근하면요, 수치해는 수렴한다고 말합니다. 이번에는 수치해의 안정성과 불안정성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림에서 빨간 선이 바로 엄밀해입니다. 파란 선은 지그재그로 오차가 있지만 어느 정도 범위에서 벗어나지 않고 있죠. 이와 같이 오차도 일정 범위 내에 존재하면 수치해는 안정하다고 합니다. 정확도와는 별개의 문제죠. 하지만 불안정한 수치해는 점점 오차가 커져서 나중에는 무한대로 커지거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작아지는 발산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산화 방정식이 일치하고 안정적이면 수치해는 수렴합니다. 그리고 이것의 역도 성립하는데요. 간단히 말해서 안정성은 수렴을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 됩니다. 안정성이 중요한 이유를 알겠죠?
이번에는 수치해법의 분류를 보겠습니다. 주어진 점들에서 미분 방식의 수치해가 알려져 있다고 하죠. 그러면 새로운 격자점 xn 플러스 일에서 수치해 yn 플러스 일이 구하고자 하는 목표가 됩니다. 이때 타깃에 도달하기 위해서 한 개의 점만을 이용하는 것을 일점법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앞쪽에서 알려진 여러 개의 점들을 이용해서 출발을 하는 것을 다점법이라고 하고요. 이와 같이 여러 개의 점들의 정보를 이용해서 타겟의 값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초기값 상미분 방식은요, 처음에 엑스 제로 한 점에서만 초기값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일점법은 바로 수치를 얻는 것이 가능하겠죠. 그러나 다점법은 혼자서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점법의 경우에는요, 와이 제로와 와이 원이 필요한데요. 와이 원의 값은 어디서 구하죠? 바로 일점법에서 와이 원을 구해야 됩니다. 결국 일점법의 도움을 받아서 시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점법은 자기 시작 해법이라고 하고요. 다점법은 일점법에 도움이 필요합니다. 수치해법에 또 다른 중요한 분류가 있는데요. 절점 xn 플러스 일에서 원하는 수치의 yn 플러스 일이요, 명시적으로 결정되면 명시적 방법이라고 합니다. 암시적으로 결정되면 암시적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수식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산화 방식의 위의 식은요, yn 플러스 일이 등호의 왼쪽에 있습니다. 등호의 왼쪽은 이와 같이 밝은 면 명시적이고요. 등호의 오른쪽은 어두운 면 암시적입니다. 팔 번 식의 두 번째 식처럼 yn 플러스 일이 등호의 오른쪽에 가 있으면요, 이것은 풀어서 답을 구해야 됩니다. 명시적인 경우에는 오른쪽을 계산하면 바로 답이 나오지만 암시적인 경우는 뭔가 방정식을 풀어야 되겠죠. 수치해석 육십삼 번 강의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